안녕하세요. 비밀 유튜버의 승아입니다. 오늘은 일단 쎈연산을 해볼 거고요. 어제 일일 수학을 했죠. 오늘은 쎈연산, 쎈연산을 해볼 겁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이고요. 자, 그러면 먼저 여기 쎈연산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계산, 계산을 하시오 문제가 나왔는데, 그러면 요 계산을 쭉 해볼게요. 쎈연산은 계산을 하는 연산 문제이기 때문에 막 그런 막 도형 같은 게 안 나오고 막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막 그림 같은 거 안 나오고 숫자로만 가득하기 때문에 더하기 빼기 막 그런 걸로 가득하기 때문에 이건 쎈연산이기 때문에 먼저 계산을 하시오부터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일 번 문제부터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십사 더하기 육은 어, 일단 십의 어, 보수, 보수를 더함, 십의 보수를 더하면, 둘이서 더하면 십이 되는데요. 근데 십의 보수가 여기 요 첫 번째 문제는 어, 여기 사, 일단 일의 자리부터 더해보도록 할 텐데요. 사, 사와 육을 더함, 육을 더하면 사와 육이 둘이 그 보수인 건 알고 계실 거고요. 네, 요 둘을 더하면 십이 됩니다. 여기 일을 한 개 써주고 영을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과 일을 더하면 이죠. 이건 이십입니다. 이거는 어, 분명 이 학년 친구들은 다 풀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삼십팔 더하기 이인데요. 이것도 보수끼리 만난 겁니다. 팔, 팔, 구, 십이기 때문에 이를 더, 이를 더해주면 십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일을 써주고 영을 써주는 겁니다. 여기 친구들이 가끔 여기 일을 쓰고 여기 영을 쓰는, 여기 두, 일의 자리 둘이 더하면 십이니까 여기 십을 쓰고 그 다음에 요, 그 다음에 또 십의 자리 더해갖고 여기 또 쓰고 그럼 백, 백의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갖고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여기 요 둘이 더하면 십이 되기 때문에 어, 일단 십, 십을 써야 하는데, 근데 요 아래 십을 쓰면 안 되고 여기 십의 자리 위에 십을 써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십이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일을 써주면 돼요. 자, 그러면 요 둘을 더하면 십이고, 그 다음에 요 일과 삼을 더하면 뭐죠? 사죠. 이건 사십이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오십삼 더하기 칠인데 쉬운 문제만 나오네. <laughs> 자, 일단 보수인데요. 이것도 계속 보수만 나오잖아요. 어, 잠깐만요. 그럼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음, 삼 더하기 칠은 삼 더하기 칠은 아까 팔 더하기 이, 팔한테는 이를 줬잖아요. 이번 칠한테는 삼을 줄 거예요. 왜냐면 칠, 팔, 구, 십. 아, 잠깐만. 아, 팔, 구, 십. 이렇게 세 개가 더해져야 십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삼, 그렇기 때문에 칠의 보수는 삼이고, 그러면 요 칠과 삼을 더하면 십이죠. 아까 설명했듯이 여기 대뜸 십을 쓰면 안 되고요. 여기 요 십의 자리 위에 일을 써야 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자, 여기 일단 일을 써주고 영을 써주고 그 다음에 일과 오를 더하면 육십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어, 여기 사 번 문제는 일단 구와 일을 더하면 너무 쉽죠. 구 다음은 십인 건 모두 알고 있을 겁니다. 구 다음 십. 어, 그러니까 구 더하기 일은 십인데요. 그러면, 그럼 당연히 구와 일이 보수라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알 겁니다. 그렇다면 또 여기 위에 일을 써주고 여기 아래 영을 써주고 일과 육을 더하면 뭐죠? 칠십이죠. 자, 그리고 이십, 사십, 육십, 칠십. 어, 이십, 사십, 육십. 여기는 십 더하고 여기는 이십 더하고. <laughs> 자, 오 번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어, 여기 오 번 문제는 오 더하기 오는 오는 오씩. 어, 잠깐만요. 오는 오와 보수예요. 오는 오와 자신과 똑같은 숫자와 보수예요. 이렇게 됩니다. 다들 막 일, 구도 다 다른 숫자죠. 팔, 이도 다 다른 숫자죠. 육, 사도 다 다른 숫자죠. 칠, 삼도 다 다른 숫자인데 오만 자신과 똑같은 숫자와 보수인 거예요. 그러면 오와 오를 더하면 십인 건 모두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여기 일을 쓰고 여기 영을 써주고 그 다음에 일과 팔을 더하면 뭐죠? 구십이죠. 여기 또 이십 더했네. 자, 그러면 여섯 번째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자, 그러면 칠 더하기 육은 이제부터 받아올림이 시작되는데요. 칠 더하기 육은 일단 받아 올림으로 알려드릴 텐데요. 여기 꼼꼼히 보셔야 해요. 자, 여기 아까 말했듯이 일단 십을 나타낼 때는 여기 위에 일을 써줘야 해요. 근데 받아 올림 때는 여기 또 십을 올려주고요. 십을, 십을, 십에 일을 써주고요. 그 다음에 칠 더하기 육은 칠이랑 삼이랑 보수인데 어떻게 칠이랑 육을 할 때 여기 일을 쓰냐? 왜냐면 칠이랑 육은 십이 넘기 때문이에요. 십이 넘을 때 막 십일, 십이, 십삼, 십사 그때 쓸 때 또 십에 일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십일, 십일, 십이, 십삼, 십사도 이십을 제외하고 모두 십과, 네, 이십을 넘어가진 않고 그, 그 숫자들을 십구까지 그 숫자들은 모두 일이라는, 일이라는 첫 번째 십 계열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십일을 올려준 겁니다. 여기 이것도 십을 나타내는 숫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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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숫자인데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일단 여기 일을 써주고요. 이거는 십의 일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칠과 육을 더하면 받아올림을 배운 친구들은 잘 알 텐데요. 칠과 삼을 더하면 십이잖아요. 거기 삼을 더하면 뭐죠? 십삼이죠. 그럼 여기다 삼을 써주고 그 다음에 일과 일을 더하면 뭐죠? 이십삼이죠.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요. 엄청 쉽죠? 자, 한번 언니와 풀어보도록 할게요. 칠, 일곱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와 오를 더하는 문제인데요. 구, 구와 일을 더하면 십이잖아요. 십과 오를 더하면 뭐예요? 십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일을 빼면 십사이기 때문에 그, 그 얘기는 결국 구 더하기 오는 십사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 여기는 막, 막 머리 쓸 필요 없고요, 친구들. 그 방법으로 딱 정답 맞춰버리면 됩니다. 일 써주고 사 써주고 일, 삼, 사 이렇게 쉽게 푸는 방법도 있고요. 구, 구, 근데 주의사항은 구가 나올 때만 그렇게 해야 한다는 법 잊지 마세요.
어, 뭐 구 안 나올 때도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요. 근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구 나올 때는 그렇게 해볼 수 있지만 일만 빼서, 근데 다른 애들은 뭐 이를 빼고 삼을 빼고 사를 빼고 막 그래야 되니까, 그러니까 구만 딱 일을 빼고 이렇게 나와야지 받아올 그 막 팔, 팔, 팔부터 팔부터 일은 모두 받아올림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사 더하기 팔인데요. 봐봐요. 팔 더하기 이는 십. 자, 여기 십을 또 써주고, 그 다음에 팔 더하기 이는 십이기 때문에, 그러면 팔 더하기 이는 십이기 때문에 거기 이를 더하면 뭐예요? 십이죠. 그러면 여기다 이를 써주고, 그 다음에 일과 삼을 더하면 뭐예요? 사죠. 이렇게 받아올림을 하면 쉽게 풀을 수 있다는 점을 배웠습니다. 뭐 저번에도 뭐 받아올림 어쩌고 저쩌고 했지만 <laughs> 받아올림은 벌써 다 배웠을 거예요. 어, 뭐 지금 때는 한 센티미터 그런 거 배울 거거든요. 뭐 그 긴 거 작은 거 뭐 어쩌고 저쩌고 배울 건데 언니가 이걸 좀 쉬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열심히 한다고 해, 이제.
네?
앞으로 열심히 올린다고 해.
앞으로 열심히 올릴게요. 쎈연산 일일 수학, 쎈연산 일일 수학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연산 중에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쎈연산 일일 수학, 쎈연산 일일 수학 이렇게 하는 건데 어제 일일 수학을 올렸잖아요. 그럼 오늘 쎈연산을 하는 겁니다. 네, 일단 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와 구를 더하면 또 그 문, 그 방법을 써야죠. 칠 번 문제에 썼던 방법, 그 방법은 십과 이를 더하면 뭐예요? 십이죠. 근데 거기서 일을 빼면 십일이죠. 그, 그 말은 또 구 더하기 이는 십일이란 소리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일을 써주고 여기 일을 써주고 일 더하기 사는 오십일. 자, 언니는 지금 자만감이 없고 걱정감이 너무 몰려오거든요. <laughs> 그건 언니가 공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언니가 왜 공부를 못해요? 언니 잘하잖아요.
그것은 어쩌고 저쩌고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풀어보도록 할게요.
칠 더하기 칠은 십. 근데 너무 자랑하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잘하는데요?
자랑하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아, 아,
겸손하게 더 낫죠.
아.
자, 칠 더하기 칠은 여기 문제를 쫙 보면 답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디 비밀이 숨겨질지 말아주세요. 아, 자, 그건 올라가면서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여기입니다. 자, 이 지점은 칠 더하기 육은 십삼이라는 건데요. 그렇다면 칠 더하기 칠은 뭘까요? 음, 반응이 없네. 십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은 칠 더하기 칠 더하기 육은 십삼이기 때문에 거기 일을 더한, 더한 건 칠 더하기 칠이기 때문에 그 이유는, 네, 그것은 그런, 그 답은 칠 더하기 칠은 십사라는 소리입니다. 여기 사 써주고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육 보수끼리. 음. 자, 그러면 십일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부터 이야기를 좀 만들어서 풀게요. 언니 예전에 이야기 만들어서 막 풀었는데 근데 이제 좀, 좀 차분하게 풀게 되었네요. 근데 또 설명은 하면서 푸니까 괜찮겠죠? 자, 그러면 풀도록 할게요. 자, 뭐뭐 그만하고 <laughs> 자, 풀도록 할게요. 자, 육십육 더하기 오 돼요. 잠깐만요. 육 더하기 오는 일단 딱 받아 올리면, 어, 받아서 올리는 거 그걸 뜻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받아 올리면 뭐 육 더하기 오 같이 십을 넘어가는 보수가 아닌 십을 넘어가는 숫자는 십의 보수가 아닌 십의 보수에서 더 한 층, 두 층 더 올라가는 숫자들은 이런 방법도 있어요. 봐봐요. 오가 육아, 육한테 사를 주는 거예요. 이러면 옛날에 하던 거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쉽게 하는 방법 이제 알려드릴게요. 스토리를 지원해서. 자, 일단 어떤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에서 숫자 게임에서 일단 오가 오가 자시, 오, 오가 자신의 그 사를 내, 그 자신, 오는 일단 다섯 조각의 쿠키가 있었다고 쳐요. 그 쿠키는 다섯 개의 힘을, 다섯 개의 맛있는 힘을 갖고 있었는데, 갈색 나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럼 다섯 조각 쿠키가 있었어요, 친구들. 이게 수학 상식입니다. 아니, <laughs> 수학 상식인데요. 이거 수학 스토리로 하는 것도 엄청 머리가 발달하는데요. 잠깐만, 오버하지 말고. 자, 친구들, 일단 다섯 조각의 쿠키가 있었습니다. 그 쿠키에서 여섯 조각의 파이가 있었는데요. 그러면 그 쿠키가 파이가 그 파이, 파이가 그 아무도 먹어주지 않아서 좀, 좀 상해서 아팠었거든요. 그래서 다섯 조각의 쿠키가 파이를 도와주려고 다, 자신의 네 쪽을 파이한테 준 거예요. 그러면 육의 보수는 뭐죠? 사죠. 사죠. 그러면 딱, 딱 쿠키 다섯 조각의 아이가 그러면 네 조각을 딱 줘서 십, 십 퍼센트가 돼서 열 조각의 파이가 된 겁니다. 그러면 어떡하죠? 쿠키는 한 조각이 되겠죠. 자, 일단 상식으로 스토리를 넘어서 일단 생각을 해보면, 스토리를 들으면서 생각을 해보면 오가 육한테 사를 준 거예요. 그럼 오는 일이 남고 육은 십이 되겠죠? 그럼 오늘 일이 되니까 십일이죠. 자, 여기 일을 쓰고 십일을 쓰고 십일 더하기 십일. 되게 쉽죠? 스토리로 이해하면 조금 오래 걸리겠지만 그래도 스토리를 하면 더, 더 이해하기 쉽, 이해하기가 쉽고 재밌게 풀 수 있다, 이 소리죠. 뭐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이해하기가 쉽고 재밌다, 이런 소리죠. 자, 두 번째는 좀 다른 스토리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팔 더하기 육은 일단 두 전사가 있었습니다. 그 두 전사는 팔 번, 팔 번을 붙이고 있는 팔 번 전사와 육 번 전사였는데요. 그들을 그 숫자의 아이템을 먹으면 더 강해지는데, 근데 그 일단 그 십을 넘어야지 이제 적군을 물리칠 수 있었어요. 그래갖고 십의 숫자가 넘는 전사가 있어야지만 저, 저, 적군들을 물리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잠깐만요. 이, 이 부에서 만날게요. 안녕.